안녕하세요. 오늘 할 것은 배그. 게다가 오늘은 게스트 책 1등 맛있죠.
옥중에서 응선이 그야말로 도착하면서
바로 우찬TV의 우찬입니다. 서우찬의 서우찬.
Fuck you.
그러하옵니다.
오늘 미라마 할까?
저가 아니고 찾아낼 수가 있을 것이옵니다. 그리 된다면 다행이지. 과인의 생각으로는 응선 경찰서 아니라고
랑 예, let's go! 가자!
지난번 장통에 옥사한 응선은 전하의 아부와 같이 일가는 아무 상관이 없는 줄로 음, 죽은 응선의 무덤 무슨 이야기인지. 전하, 신의 생각으로는 그 무덤을 훼손한 자들이 응선의 호패를 그 자리에 남긴 응선의 사주를 받은 것처럼 믿어지옵니다.
뿜뿜뿜뿜뿜 뿌불 빠밤.
그렇다면 죽은 응선이 어찌하여 그와 같은 사실을 자복하지 않는가? 누구의 사주를 받았던가 딴에는 의리를 지킨 것이 아닐까 하옵니다. 일시 무덤을 훼손한 무리는 응선과 친분이 있었던 자임이 분명하옵니다. 바로 것이었어.
어두워.
과인도 같은 이 바로
아, 여기야. 어, 또.
옥에 있는 죄를 함부로 다루어 목숨을 잃게 한 것은 모든 과실이 과인에게 있었어.
야, 어디 내릴래?
응선의 시신을 가솔들에게 돌려주고 그 신분을
따라가기 안 눌. 야, 어디 이쯤 내릴래? 여기.
야, 거기 밀배인데.
지금 승정원에
그러니까 밀배 가자고.
왜 밀배를 가?
호패들을 중지하고
왜? 난 갈 거야.
그래, 그럼 같이 가자.
그래.
가자.
일은 이에서 중단돼서는 안 될 것이고 이조와 형조 의금부에서는 모든 죄를 다 끌어내서라도 요서를 파손한 불순한 무리들을 반드시 찾아내는 것이다. 서둘러 것이다.
소리 좀 줄여라.
말끔하게 밝혀낼 것이다.
SM Play.
SMR.
대체 누가 그 사람을 죽였다는 것이야?
SMA.
그야 뻔한 일이지 않습니까? 중전의 일가에서 생기는 소행이죠.
아니, 중전 일가의 소행이라니 나더러 그걸 어찌 믿으라는 것이야?
그리 믿으셔야죠. 또 일이 그렇게 흘러가야 될 것입니다.
무슨 소린지 원. 그래 어쩔 일이 시작도 되기 전에 사람을 하나 죽이질 않았는가?
만일 그자가 매질을 견디지 못하고 흉설수술을 하느니 대질 신분을
어디서 한 명 내렸다.
그래.
응. 그래서 누군가 한 명 내렸음.
오히려 잘된 일이옵니다.
그러게 각별히 주의를 했었어야지.
그게 만약 나였다면 넌 가만 안 둬.
너 아니고, 너는 그거였잖아.
길어진 것이지 않습니까?
너 말고 다른 사람이야.
그래.
응. 그럼 총을 쏴야 되는데 총이 없네?
어차피 시작된 일일세 일을 시작했으니 끝장을 봐야 될 것이 아니겠는가.
응, 아싸. 총이다.
그래.
앙, 이뚝띠.
당연히 그래야지.
얘 군용엠에 있는데.
그래, 나도 있어.
앙, 구상띠. 앙, 경찰 조끼.
오케이, 의료용 키트. 잠깐만, 뭔가 발소리 같은 게 나.
나도, 총소리. 총소리 들렸다. 너는 죽었네. 어, 아, 자기장 못,
그저 일을 열게 되면 반드시 처지가
여기서 싸워요.
은선을 독살한 것은 그런 무리들의 소행인 줄 세자를
아, 아, 아하, 아하, 아하.
공격받냐?
아, 뒤치.
야!
아니, 왜 그쪽에 있었어? 씨빵.
그걸 못 죽이면 어떡해!
아니, 그래도, 아, 뒤에서 계속 쐈는데.
그럼 네가 쏴.
나도 쐈어.
어, 죽었는지.
한 사람은 1렙 뚝이고,
두 명이었냐?
어, 두 명이야.
그럼 죽을만해. 원래 다구리에 장사도 없다는 소리도 있잖아.
아, 진짜 다구리 밑뛰었네. 밑뛰고 오지골.
어디서 쏘았냐?
저 시상 있잖아, 시상.
저 보이네.
쏠 수 있겠어? 오.
이걸?
독사들을 문주하게 되면 은선을 만난 자가 누군지 알 수 있을 것이옵니다. 어쩌면 아무도 그 일에 나서지 않는지를
오케이.
대체 무엇이 두려워서 피해만 가시고 다시 옵니까?
밀베가 이렇게 어려운 게 처음이었구나.
단 아닌데. 별로.
방송이니까 밀베 갈 수도 있겠지, 너.
아니야. 어차피 가고 싶었어. <laughs>
그럼 나 죽으라고 그냥 간 거냐?
아니. 근데 네가 딴 데에서 파밍하다 올 수 있다는 생각은 안 하니?
나 딴 데 파밍했어. 계속 파밍했어. 템 좋았었는데.
아, 템이 왜 그렇게.
그럼 니가 잘 하던지.
싶어. 뭐야. 갑자기 옆을 쏘더니 갑자기 맞았어.
내가 썼으니까 맞지.
근데 옆을 쐈는데? 걔 옆을? 걔 옆을 쐈는데 걔가 그냥 바람이 속도로 인해 그냥 죽은 거야?
아니, 걔가 느려서.
아, 난 일단 이미, 그럼 이만.
야, 나가면 니 진짜.
나 뭐,
나가면 니 진짜 너무한 거다.
뭐.
지금 이거 방송이다. 욕을 안 쓴다 내가 진짜.
아, 개말해?
나가지 마라. 니 1등 못 먹을 수... 이거 듀오여서 니 잘하면 1등 할 수 있는 거 잊었냐?
혹시 죽으면 그렇게.
근데 니 만약 나가고 내가 1등을 하면 닌 그냥 뭔지 알아?
응. 뭔데?
1등 놓친 거야.
어차피 1등 놓쳐도 그냥 언제 또 1등 하면 되잖아.
그래도 니 알아.
아, 저기 버기 있다.
안 먹.
버기 안 타?
어.
왜?
그냥.
와, 더럽네.
어, 그래. 나 더럽다, 이.
아, 너무나 더러워. 와, 쫀나 더러워.
진짜.
와, 정말 쫀나 더럽네.
오빠.
너희 아버지 어디 가신다.
볼일 있으시겠지, 뭐.
어디, 뭐라도 사시려나. 아, 아드레날린 주사 있었는데.
니 어디서 죽었었냐?
나? 거기 가까이 있었잖아.
내가,
생존 신고 중.
뭐,
지금 맵보3.
알아.
아,
어이구, 잘못 누를 뻔. <laughs> 나갈 뻔했다.
왜? <laughs> 나가면 1등 없어졌습니다. 근데 너 자기장 그 반대로 뛰고 있는 건 아니지?
알아. 니 시체 먹어, 니 시체에 아드레날린 먹고 갈게.
아드레날린 벌써 태판 다 했을 텐데.
그 자식, 어느 놈이었냐?
그 자식
어.
1렙 뚝이었어.
내 죽인 놈이냐?
어. 나
어딨냐?
걔 아까 너가 죽이고 난 다음에 그 기절했잖아.
응, 응.
그 기절의 파트너일 수도.
미안해. 오늘까지 맞춰야 되는 일이 있어.
아니면 이 진짜 가만 안 둔다.
아니, 저거 말고. 저거 시상 말고 저거. 어?
저 한 명 가네. 죽여야지.
쟤 아닐 것 같은데.
사장님하고 무슨 일이라도 있는 줄 알았잖아.
그래도 1등이다.
근데 누구야?
1등 걔 맞을까? 미친.
가지라는 직원이야.
이거 야, 너 뭐 있어?
예전에 같이
M4 카구팔 권총.
쓰레기였구나.
한다고 간식거리 좀 사왔어. 빨리 먹고 와.
그럼 2만.
왜? 같이 먹어.
네 시체 있나 보지 이젠.
오바마세 Do you know feel?
응.
오바마세.
너의 시체를 본다.
시상 보자마자 뭐 놀라진 않겠지 뭐. 어차피 애들 아드레날린 안 가져갔을 수도 있으니까.
먹기나 해요.
여기 있네 니놈의 시체.
뭐 있어?
이거 다 틀렸네.
다 털렸다고 했잖아. 그래서.
텅텅 빈 뭐랄까 껍데기?
느띠? 버기 타고 가자.
정확히
민재 아빠 전화기 잠깐만 줘봐.
아 진짜 가죽인데.
아직도 병원 신세를 지고 있다 그 말이지. 근데
기분이 너무나 딱 좋지. 크면 크면인데 딱 좋지.
각오하시오.
기분이 너무너무 좋아 좋아 좋지.
어,
죽여버리자. 가자.
어두씨.
3등인가 본데? 아닌가?
칠순 두보가 있는데.
뭐 있어?
잘 부탁드립니다.
뭐 있어?
아이고 이렇게밖에 없네. 그지인가 아니면 그지 아닌가. 어?
안 돼! 형님이 돈 안 주면
여기 왜 그거 돌린 게 없지 난?
돌려. 아, 예.
너 돌리.
예.
잠시만.
응.
지금 방송 중 지금 이거 녹화하고 있는데 진짜. 눈치 없어.
아, 기분이.
아, 진짜 니 진짜 가만 안 둘래 진짜.
왜? 사람이다. 치워버려.
고라니네. 고라니 지금 두 명째 발견.
너도 죽을 뻔했음. 떨어졌다. 떨어졌다. 운주했다.
죽는 한에 떨어지는 게 낫나 보지.
오! 난간을 걸쳤어. 시상 봐봐. 뭐 있어?
아, 예, 여보세요? 아, 여보세요?
걸쳤다.
아, 예. 아, 니사님 좀 부탁할게요.
뭐 있어?
권총을 좀 버려야겠다.
권총?
아, 여보세요?
나한테 이렙 가방 있었는데 너도 이렙 가방이었구나.
당연하지.
3렙이 도 있었나? 여기서 떨어지면 나 한강으로 가는 것이오. 일단 자기장으로? 자기장 안으로 가야지. 혹시 고라니 하다가 너가 죽었으면 어떻게 했을까?
어차피 죽을 확률 없었어.
죽을 확률이 없었다고?
응.
총 쏘다가 혹시 너가 헤드샷 맞거나
그런 일 없어.
있을 수도 있어. 조심하자.
근데 그거 거의 불가능한 일.
또 차량 있음.
그냥 지나가 있.
왜? 왜 지나가 그걸?
<gasps> 근데 이미 달림.
보급이네? 안 기모리.
봤지?
안 기모리.
4배네.
안 사베띠. 내 배는 사배다. 내 인생이 사배다. 이야 가자.
오늘 1등 하자. 내 혼자.
그래 수고해. 너 혼자 할 거면 나 나갈게.
야, 닌 지금 죽었잖아.
그러니까 나 나갈게. 수고해. 왜? 너 혼자 1등 할 거라면. 난 죽어도 어차피 1등 할 수도 있지만.
지금 니 아니야, 니 이거 나가면 1등 못해.
근데 너도 1등 못하면 나도 1등 못하잖아. 바보야?
그래도 잠깐 좋잖아. 2등 정도 되면.
이 승부.
예승주 얘기는 왜 나오냐?
몰라. 폭발, 폭발. 혹시 레드 존에 맞나?
내 돈에 안 맞겠지. 또 버기가 있는데? 너 기름 없지 않아?
기름?
응.
개하는데 이거.
아이, 괜찮아?
기름. 응. 이제 거의 반 정도 남았을걸?
와. 아까 전에 내가 파밍했을 때 기름통 보였는데. 기름통도 주웠었나? 아, 이거구나. 와, 근데 다음 주가 그거임.
뭐.
직업 체험.
안
나 그냥 사격장에서 그냥 수류탄 가지고 놀면 안 돼?
돼. 그럴 거면 가든지 말든지. 사실 가지 않으면 또...
어, 비행기.
야, 그것보단 저 안에 사람 있다는 게 더 중요해. 씨.
얘 사람 있어?
야, 아까 못 봤냐?
어, 저기 있는데? 등에 용 문신. 등에 용 문신? 애드 먹자, 애드.
어!
죽을 줄 알았네.
야, 이 뒤치야! 그래도 19등이야.
앙, 베린디.
이 베린이 자식.
내 발이 남다.
이 베린이.
마크하자, 이제.
이것으로 방송 끄겠습니다. 바이!